여러분, 용두사미라는 단어를 너무나 잘 아시죠? 용의 머리와 같이 시작이 됐는데 결국은 뱀의 꼬리가 돼서 사라져버리는 어떠함, 그것을 우리는 용두사미라는 이야기로서 말을 하고 그들에게 격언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신앙도 그러할 때가 분명히 있는데요, 신앙을 하면서 열심히 달려가다가 어느 한 날 어느 한 시점부터 그 신앙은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열심히 하강하던 어떠한 순간 우리는 이 하강 속에서 깨닫는 바가 있습니다. 아, 내가 생각보다 많은 시간 사탄의 유혹 앞에 마음껏 노출되어져 있었구나. 나는 열심으로 신앙하며 살았다 생각했는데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있어서는 큰 착각과도 같은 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날이 옵니다. 그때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때를 온전함으로 살아내주지 못했던, 뜨겁지 못하고 미지근했던 신앙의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기도 하죠. 여러분, 차를 타고요, 목적지를 향해 갑니다. 목적지를 향해 쭉 가다가 이제 제가 서울을 가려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 경부고속도로 타고 쭉 달려 올라가요. 처음 시작은 너무 좋았잖아요. 고속도로 타고 경부 타고 그리고 영동고속도로 타고 쫙 올라가면 상주 지나서 착착착착 올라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올라가다 보니까 뭔가 잠깐 한눈을 팔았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 방향이 틀어졌을 거예요. 옛날 어르신들 말들처럼 삼천포로 빠지듯이 말입니다. 엇비슷한 길 때문에. 엇비슷한 길, 아주 다른 길 말고요, 엇비슷한 길, 굉장히 비스듬하게 있는 그 길 말입니다. 그 엇비슷한 길 때문에 살짝 빠져진 걸 겁니다. 그렇게 삼천포로 살짝 흘러 들어갔을 거예요. 그것을 깨닫지 못한 채 천천히 천천히 열심히 악셀을 밟고 차를 타고 운전해서 가고 가도 서울에 도착하지를 않네요. 나는 열심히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첫 시작은 경부고속도로를 잘 탔는데요, 그리고 나서 열심을 향해 달려왔는데 어느 한날 마주하게 된 엇비슷한 길에 나도 모르게 차의 시동을, 운전 핸들을 꺾어버렸고, 그렇게 달려가던 길, 아 여러분, 열심히 달렸는데 왜 서울이 나타나질 않죠? 갑자기 왜 강원도가? 굉장히 당혹스러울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신앙도 그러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 시작이 누가 틀렸겠습니까? 우리 함께 수련회를 통해서든 기도회를 통해서든 예배를 통해서든 뭐가 됐든 하나님의 임재를 강하게 느꼈고, 그 하나님의 강한 임재 속에서 우리 다 함께 주님께 영광, 모든 것은 하나님께 영광 찬양하며 올라가고 있었는데 시작은 다 좋았거든요. 근데 어느 한 날 엇비슷한 길이 나옵니다.
그 엇비슷한 길에 잘못 들었음을 깨닫지 못한 채 계속 신앙의 열심만 달리다 보면요, 여러분 결국 도착했을 땐 내가 원했던 길이 아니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 번만 더 읽어보시겠습니까? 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래서 오늘의 이 본문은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육체의 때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너가 이 육체의 때의 종력을 얼마나 잘 이겨냈는지, 지금까지 한 오륙십 평생의 길을 걸어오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복하고 순종하며 살아왔는지 그 말씀을 지금 던지지 않아요. 현 시점에 딱 서서 정확하게 미래를 향해 지향합니다. 남은 육체의 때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라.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길에 미련 두지도, 지금까지 살아왔던 영광에 취해서 도취되지도 말고, 이제부터 얼마가 남았는지는 몰라도 남아있는 그 시간 앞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를 부탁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용두사미요. 엇비슷한 길에는 언제든지 우리는 빠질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는 운전 잘해서 왔지만 내일 엇비슷한 길로 들어설 수 있거든요. 그 다음날 엇비슷한 길 앞에 우리는 또 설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탄이 포기를 모릅니다. 예전에 우리 자녀가 그러더라고요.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거라고. 그 저 어릴 때 하던 유머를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수십 년이 지나도 말입니다. 여러분, 포기는 배추 셀 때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그렇게 쓰는 거래요. 사탄이 그 마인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있다고요. 이제는 신앙이 굳건하게 섰으니까 야, 저 친구는 내가 넘어뜨릴 수는 없겠네, 포기하냐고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사탄이 그렇게 호락호락합니까? 더 강하게 달려들겠죠. 초신자 때 하나님을 잘 모를 때는 미지근하게 달려오다가 육체의 남은 때의 마지막 시간이 다다르거나 하나님의 열정에 타오르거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완벽한 순종을 일으킬 수 있는 어떠한 자리에 서게 될 때 여러분, 사탄이 더 뜨거웠으면 뜨거웠지 식지 않습니다. 사탄은 절대 포기를 모른다고요. 그러면 엇비슷한 길을요 한두 개 만들어 놓고 빠지나 안 빠지나 지켜볼까요? 아니요. 엇비슷한 길을 계속 만들어 놔요. 메다 간격으로, 센치 간격으로 끊임없이 만들어 놓고 결국은 빠져들게 만들어 버린다고요. 이게 사탄의 유혹일 텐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육체의 마지막 남은 때를 잘 살아달라 부탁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왜 칠 절로 돌아와서 근신하라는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근신이라는 단어 뜻 잘 아시잖아요. 조심함, 행동과 말에 조심함, 그것이 바로 근신하다라는 의미 아닙니까? 근신하라. 왜 조심하라 그러겠어요? 모든 말과 행동에 조심하면서 기도하고 있으라 말하겠습니까? 결국 넘어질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는 정말 잘해왔는데, 지금까지는 육체의 시간을 정말 잘 살아왔는데 잠깐의 사탄의 유혹에 툭 빠져서 엇비슷한 길로 들었고, 그것을 모른 채 열심히 신앙하다 보니 강원도에 도착할 수가 있거든요. 잘못 들었구나. 그때 돌아보면 여러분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나서 근신하라는 단어와 기도하라는 단어에 집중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지막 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이제는 근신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셨을까? 이 기도, 결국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곤 기도를 잃어버리곤 이 사탄의 권세를 이겨낼 방도가 없기 때문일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늘 깨닫는 게 뭐냐면 사탄이 말입니다, 이 우리 사람들을 유혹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할 때 우리의 약점을 건드리지 않아요. 저는 그림을 진짜 못 그리거든요. 여러분 언젠가 시간 되면 저희 집에 한번 오십시오. 저희 그림 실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상에 여러분들이 본 중에 가장 못 그리는 사람이 저 거라 저는 확신하거든요. 저는 지금까지 저보다 못 그리는 사람을 본 적이 없으니까. 여러분, 저 그림 못 그려요. 이건 제가 못하는 거라고요. 근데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 누가 와서 못한다? 아무렇지도 않아요. 알아요, 나는 못한다는 걸. 열심히 그렸거든요. 제가 이걸 잘 그려보려고 열심히 했는데도 사람들이 머리를 긁적이면서 와, 그린 건가 이거? 하는 표정을 지어도 여러분 저 거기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걸로 마음 상하지도 않아요. 이미 인정하고 있으니까. 그건 그건 저는 이미 인정하고 있는 사실이니까요. 그런 걸로 마음 상하지 않습니다. 언제 마음에 시험 드는 줄 아세요? 진짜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 걸 누가 못한다 말할 때요. 진짜 잘하고 있다 생각할 때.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사탄의 유혹에 많이 빠지는 공간이 언제인 줄 아십니까? 지금입니다. 예배의 현장. 절대 유혹당하지 않고 가장 하나님의 임재가 뜨겁게 느껴질 거라 생각되는 여기.
여기가 여러분들이 넘어질 장소입니다. 여러분, 저와 같은 신학생 혹은 목회자들이 가장 무서운 사탄의 유혹이 언제인 줄 아세요? 바로 이 강단이에요. 설교의 자리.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설교 마치고 내려와서는요, 여러분 제가 집에 올라가서 시무룩하게 앉아가 막 벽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마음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왠 줄 압니까? 설교하는 중간에 제 안에 찾아온 교만을 제가 봤거든요. 저 스스로가 교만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 잠깐의 찰나, 잠깐 스쳐 지난 어떠한 찰나에 하나님과 기도함으로 영적인 뭔가의 끈을 가지고 설교를 전해야 되는데, 하다못해 제가 여러분 그 잠깐의 찰나에 순간적인 교만이 딱 찾아 들어오는 거예요. 와, 그때부터 여러분 마음이 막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설교 다 끝났어요. 성도님들은 어떤 은혜를 받으셨는지 어떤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저 스스로 너무너무 죄책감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또 이렇게 서서 하나님 앞에서 교만을 저지르는구나. 올라가면서 저희 아내한테 이야기했습니다. 나 지금 회개해야 됩니다. 나 지금 하나님께 큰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나 강단에 서서 잠깐의 찰나였는데 사탄이 내 마음을 유혹해서 내가 교만하도록 만들어 버렸어요. 그랬더니 저희 아내가 아니에요, 저희 은혜 많이 받았어요. 저 정말 괜찮은 말씀인 것 같다고, 저 정말 많은 걸 깨달았는데. 그건 성도님들 몫이에요. 저는 아니잖아요. 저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있었다고, 저 자리에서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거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 주신 은혜일 줄 몰라도 나에겐 아니었다. 난 지금 회개해야 된다. 교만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길을 걸으며 그 저녁 시간 집에서 뭔가 일들을 하며 아이들을 돌보며 때로는 저 나름대로 시간들을 보내어가며 계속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또 용서해 주십시오. 또 이 마음이 교만해서 또 교만해서 또 넘어졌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이 약점 건들면 저는 또 왔니 사탄아? 이러면서 그냥 하나 정도 내줍니다. 문제는요, 가장 잘하는 부분일 테고 가장 뜨거운 부분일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지금 내가 그래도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 부분 있으십니까? 거기가 지금 사탄이 여러분들 유혹한 자리예요. 지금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서 그래도 나는 기도로 좀 세워지고 있나 막 이런 마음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 딱 거기예요. 거기가 지금 사탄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엇비슷한 길을 내놓은 거예요. 찬양하다가 야, 나 정말 하나님을 이제 잘 찬양하는 것 같아, 이 정도 열심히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겠지, 막 그런 마음 들어오세요. 여러분, 거기가 엇비슷한 길이에요. 왜 근신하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왜 근신이 필요하겠어요? 제대로 지켜보지 않으면, 내 행동과 내 말을 제대로 지켜보지 않으면 그 엇비슷한 길에 빠져서 넘어져 버릴 테니까. 왜 기도하라 그랬겠습니까? 기도가 아니고서는 사탄의 유혹을 절대로 깨달을 수 없을 테니까. 사람의 지혜로는 말입니다. 거기에 넘어지잖아요.
그럼 너무 멀리 가버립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잠깐의 선택이 우리를 저 멀리 올려보내버립니다. 여러분, 강단에 서서 교만을 잠깐 표출했던 제가 만약에 올라가서 회개하지 않잖아요? 이게 무뎌져 가지 않습니까? 한 주 지나고 두 주 지나고 괜찮아, 하나님도 이해해 주시겠지, 성도님들 은혜 받았다고 하시니까 뭐 괜찮겠지, 우리 아내가 그래도 괜찮았다고 그런 마음 먹지 말라고 위로해 주니까 괜찮겠지, 그러면서 여러분 제가 기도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잖아요? 그 다음 주 되잖아요, 무뎌져요. 그러려니 그 다음 시간 또 되잖아요, 또 무뎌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가 다다랐답니다. 만물의 마지막 때, 시대와 세대의 마지막 때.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건요, 지금까지 뭐하고 살았는지를 묻질 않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뭐하고 살았는지 펼쳐놓으면 너무 아름다운 표창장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도를 한 수백 명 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제자들을 잘 양육해서 선교사, 목회자를 세우신 적이 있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길을 걸으면서 평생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복하며 살아오셨습니까? 지금까지 뭘 했는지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남은 육체의 때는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지금이 남은 육체의 때는 여러분, 우리 뒤에 것을 추억하며 살겠습니까? 아니면 앞의 모든 것도 여전히 근신하고 여전히 기도하며 이 남은 때를 예비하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가 여기 있어요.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신앙이 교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아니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며 수고하고 수고했던 이 신앙의 발자취가 우리의 시험거리가 되어서 사탄의 유혹의 계기가 되어서 거기에 넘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 다시 태어나셔야 됩니다. 내일 다시 태어나셔야 돼요. 그 다음 날도 다시 태어나셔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남은 육체의 때를 바라보며 그 나라를 소망하셔야만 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함께 마지막으로 부른 이 찬양을 정말 좋아합니다. 아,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 앞에서의 죄송함과 이 감사함이 늘 제 마음을 너무 강하게 두드리고, 그러다 보니 이 찬양은 제 눈물 버튼과도 같습니다. 제가 딱 두 찬양이 있거든요. 부르면 눈물이 멈춰지지 않는 찬양. 한 찬양은 깊은 기도라는 찬양인데요, 그거 우리 교회에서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요즘 잘 안 합니다. 성도님들 싫어하실까 봐. 근데 저는 매일매일 그 찬양을 불러요. 깊은 기도는 제 눈물 버튼입니다. 그냥 눈물이 나는 게 아니라 그 찬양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이 너무 절절해져요. 두 번째 찬양이 오늘 부른 이 찬양인데, 만일 주님이 나보고 사랑받을 자격 없다 말씀하신다면 나 어떡할까? 아, 여러분 암담한 거예요. 그렇게 찬양을 느끼고 있을 때 이 절을 찬양 딱 들어서서 왜 뭔가의 마음에 강타가 일어나냐면, 만일 주님이 나를 보시며 사랑받을 자 오라 하신다면, 오라 하신다면, 육체의 남은 때를 살고 있는 오늘의 나를 향해서 오라, 우령아 오라, 내일도 오라, 그 다음 날도 오라, 그 말씀 내게 주신다면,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나는 달려가 주님의 품에, 나를 부르신 아버지의 품에 영원히 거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때가 얼마인지 저도 여러분도 다 모릅니다. 오늘일까요? 내일일까요? 십 년일까요? 백 년일까요? 어떠한 시간을 더 살아가야 될지 아무도 모르지만 확실한 것 하나가 있다면요, 그 남은 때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셔야만 합니다. 근신하여 기도함으로, 매일매일 새롭게 태어남으로, 내가 잘한다 생각하는 무언가가 나의 올무가 되지 않도록, 내가 살아왔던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과 내가 살아왔던 신앙의 발자취가 사탄이 나를 유혹하는 계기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시간이, 우리가 예배하는 오늘의 이 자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생각하는 어떠한 찰나의 마음이, 그것이 사탄이 여러분들을 유혹하는 이유가 되지 않도록 근신하고 깨어서 매일매일 주님 앞에 서셔야만 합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해 가보도록 하죠. 길어봤자 이백 년 안 넘어갑니다, 여러분. 뭐 자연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고 뭐 의학이 발달해서 뭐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뭐 길어봤자 우리의 인생길이 뭐 이백여 년 남겠습니까? 절대 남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 이백여 년으로 영원한 삶이 판단될 것입니다. 이백 년은 너무 좀 많이 줬죠? 여러분 남아있는 백 년 정도는 더 사시고 싶으실 수 있을까요? 한 백 년으로 영원히 판단될 겁니다. 무한이요, 셀 수 없는 순간이요. 두 가지 경우 아니겠어요? 이 백 년이 영원히 나의 사랑, 나의 아버지의 품에 있게 하든, 그 품 안에 안겨서 영원한 사랑을 누리게 하든 아니든, 기껏 백 년이에요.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하라는 시간이 여러분 기껏 해봤자 몇십 년 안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시 깨어나십시오. 사탄은 지금 여러분들의 약점으로 여러분을 유혹한 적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여러분이 가장 잘하고 있다, 그래도 괜찮다, 이건 괜찮다 여겼던 그 부분이 지금 사탄이 작업하고 있는 자리일 겁니다. 그리고 엇비슷한 길을 만들고 여러분을 강원도로 인도할 겁니다. 깨어나시고 또 깨어나 주십시오. 부탁드리고 또 부탁드림은 저처럼 강단에 서서 교만한 마음을 품는 이 미련한 행동들을 하지 마십시오. 이 예배의 현장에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내 마음에 두지 마시고 이 찬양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선 아버지의 영광과 하나님의 사랑만을 기억하십시오. 나의 찬양이 교만이 되지 않기를, 내 기도가 사탄의 유혹의 시작이 되지 않기를, 여러분 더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의 하나님만을 바라보십시오. 그렇게 우리 함께 예배하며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내 영혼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더 간절함과 더 뜨거움으로 아버지를 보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 앞에 빠져 내 마음 무너진 바 있다면 하나님 이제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주의 성령과 주의 영을 부으시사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한 우리가 되게 하소서. 어둠의 영 다 사라지게 하시사 아버지의 영광 안에서 하나님의 찬란한 빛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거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 이제 말씀으로 나누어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을 하나님 근신하며 깨어있고 하나님 사탄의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며 어떠한 자리에서든 어떠한 시간에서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자들로 하나님 우리를 채우소서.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우리의 주 하나님만을 예배하기를, 우리 주님께만 우리의 육체의 남은 때를 온전히 드리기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의 삶을 영화롭게 주 앞에 드리기를 소망하니 하나님 임하여 주소서. 하나님 임재하여 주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어루만지시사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히 채워지게 하소서. 어둠의 영은 떠나가게 하시고 어둠의 영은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들의 영혼이 살아나게 허락하여 주소서. 이리 열려라다 여세라바카 열려라니야마 여세레비킬리스. 주님의 사랑을 사랑합니다. 우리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자들이 주의 역사와 주의 영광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합니다. 하나님, 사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을 근심 있는 자, 하나님 우리 주님을 날마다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일어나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리니 열려라바야 사라바 열려라바야 카바 열려라바야 바야바야스
만일 주님이 소망 없는 날 긍휼히 보시지 않으셨다면
키리열리레비야스 카르니아바야스 키리열리리아바야스 레베킬레리비야스. 만일 주님이 만일 주님이 나를 보시며 사랑
사랑받을 자격 없다 하셨다면, 만일 주님이 소망 없는 날 긍휼히 보시지 않으셨다면,
나는 어디로 무얼 향해
나는 어디로 무얼 위해
걸어가고 있을까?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그 사랑 때문에 나 여기 서 있네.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그 사랑만으로 나 살아가게. 만일 주님이 만일 주님이 나를 보시며 내 사랑하는 자 오라 하신다면, 만일 주님이 자격 없는 날
자녀라
말씀하시며 나는 달려가 주님 품에, 나를 부르신 아버지의 품에, 나를 부르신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 나는 달려가, 나는 달려가 주의 집에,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품에,
나를 부르신
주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그 사랑 때문에 나 여기 서 있네. 아멘, 아멘. 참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 그 사랑만으로 나 살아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자유롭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사랑만을 바라보게 하소서. 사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소서. 이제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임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기도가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찾게 하소서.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자유롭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